형님도 그럼 한번 좀 세게 해도 됩니다.
네, 오!
웬만한 복싱 선수 단점은 거의 뭐 찾아볼 수 있을 거고. 전 단점 뭐였죠?
나왔어요.
<laughs> 매미킴 TV 구독, 좋아요는 엄청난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MMA 해보셨어요?
아니요, 어제 했다가 캡 세 번 쳤어요.
어제 처음 해봤어요, MMA?
형님한테. 입식 룰 첫 도전.
엠엠에이는 막 분야가 많다 보니까 상대 약점을 파악해. 그래서 저는 김형규 선수라는 걸 알고 있어. 주먹을 피해서 무조건 태클할 거예요. 그 김형규 선수는 태클 안 당하면서 못 들어오게 하면서 때리는 약간 그 생각을 하면서 시작부터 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자, 삼 분 이 라운드 해보겠습니다. 아, 영광입니다.
제가 매미의 느낌을.
오케이. <laughs> 오케이. 좋아.
레디?
나무가 되겠어. 아, 완전 레디.
레디?
오케이.
오케이.
파이. 오케이. 어, 좋아. 어.
어, 동현이 형님 눈빛이 달라지셨어요.
어, 이게 내가 어, 또 가고, 또 가고, 이거 하고, 준비하고.
오. 아, 진짜 그만.
아! 아! 아!
십육 초 지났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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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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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대박. 그래도 계속 방어하고 있네. 어, 좋아요. 우! 으! 으! 오! 오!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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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Stand, stand, stand.
시간이 되는 거예요.
파이!
오, 대박! 어, 어, 생각을 못했어. 오, 대박. 오, 태클 당했어. 어, 아, 어, 아.
확실히 힘이 좋으시죠?
와, 힘이 좋아. 에이, 에이. 금방 내리겠다. 어, 에이, 에이.
놓아주십니까, 과연?
여기서도 한번 느껴보세요. 여기 어떤가?
오, 백 안 주세요.
우와, 와, 대박이다, 근데. 오!
일 분 남았습니다. 일 분 남았습니다.
어, 체력이 좋으니까 계속 움직인다. 왜?
오, 오.
우와! 우와!
아니, 너무 좀 아, 나이스 타이밍. 아, 타이밍 태클 죽였습니다. 스턴건 태클.
어, 체력이 좋으니까. 어, 어, 어. 와, 이거 뭐지? 어.
이십오 초.
아. 아이.
오, 오, 방향성 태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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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많이 보셨는데 그래도.
삼 초 남았습니다.
와. 아니 그래도. 아이고 이거
도 다르고 물도 다르고 그리고 또 손맛도 다르고요. 그럼 그래, 이 맛이야.
엠엠에이의 맛.
뚝배기.
다 맞다.
한 거 같은데?
좀 다르죠, 숨이. 아니, 발을 봉쇄하니까 아예 움직이질 않더라고요.
아. 어. 라스트. 어. 에이, 사, 에이. 태클, 오! 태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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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복싱 보여주세요. 아, 네, 합니다.
태클, 어. 태클, 어. 어, 근데 내 그래플링을 좀 은근히 잘해.
오, 새우 백.
아니, 안다니까? 어, 이거 알아. 어, 안다니까? 어.
형님, 형님 너무 잘하시는 것 같은데요.
아니, 너무 잘하니까 알고 있다. 움직이면 안다니까.
아, 동현이 형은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
아. 우와! 우와! 움직이 마라. 내 바뀌었어, 그래도. 와. 와. 오, 탭을 못 바뀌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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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미! 맴, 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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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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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끝난 거야, 세. 아, 스탠딩이야, 스탠딩. 이거 탭 아니야? 아. 신발. 와이, 쌀!
한동안 십 초 이상 하면
오.
우와! 우와! 와, 나이스.
밀고 나와야지, 밀고 나와야 돼요. 요런 느낌 한번 해봐, 요런 느낌. 요런 느낌. 이런 느낌 처음이지. 엠엠에이 요거 괜찮거든. 요거 되거든. 엠엠에이 요거 되거든. 요거 돼. 아! 내 모르는 줄
자, 일 분 남았습니다. 일 분.
아, 근데 기본적으로 힘이랑 체력이 모두 다.
자, 이 분이죠.
아우.
와.
아, 이거 안 넘어가네.
아!
안 다치게.
아! 아! 어, 초크. 예.
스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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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탑.
어, 아.
어우.
나. 어, 어.
삼 초, 삼 초.
오!
오, 예.
아, 오 초 남으셨을 때 했어야 되는데. 지금 시간이 너무 많이 남아. 십오 초.
와, 근데 방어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
자, 십 초.
알고 있다니까. 와, 맞아. 이런 욕하고 있다. 어, 이런 거.
우와.
오케이.
아,
아.
아, 아,
아, 아, 그래도 승부욕이랑 체력이.
와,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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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대단하다, 대단해. 아, 진짜. 아, 여러분, 저는 직접 경험했습니다. 아, 근데 왜 매미인지.
어.
아니, 내가 진짜 장점 딱 진짜 솔직하게 얘기를 하면 힘이랑 체력이랑 똑같은 거 두 번 잘 안 통하는 약간 그런 습득력 그거 잠깐 하는데도 알더라고. 그리고 암바 이거는 뭐 본능적으로 이런 거 암바 방어랑 다 아시던데 팔 잡고 하는 거랑. 아니 진짜 복싱에서 언제까지 하실 거예요?
내후년.
내후년? 엠엠에이는 마흔까지 할 수 있어요. 내가 봤을 때 야, 전 세계에서 복싱 이 정도 없어.
어.
레슬링으로 메달리스트는 있는데 복싱으로 한 사람은 많이 없었던 것 같아. 아 근데 그 입식이고 엠엠에이에서.
아,
오늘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진짜 영광이었습니다.
그래도 쉬러 오셨는데 마우스피스 안 가지고 오셨는데 땀 쫙 빼가지고 아 흐뭇합니다.
어.
진짜. 아 진짜.
전설 대 전설. 아, MMA 전설, 복싱 전설.
어우, 잘하네. 아, MMA 전설.
네, 진짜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어.
아 감사합니다. 아 스승님 감사합니다.
어.
네.